랄랄랄라 세라.
수도꼭지.
아, 어.
역시.
아로미.
울지 말고 일어나.
일어나. 빰빠밤.
좋은데? 와, 진짜 큰일 났다. 와, 진짜 나는 어떡하지? 제가 흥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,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내가 신나고 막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까?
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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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기야.
언니,
에잉.
다음 주가 경연인데 미쓰백.
벌써?
네네. 근데 이번에 해야 되는 곡이 저한테 너무 어려운 장르라 가지고 후렴구가
아, 그치? 어.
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오늘 어제는 다 좋아.
아, 간지러! 아, 간지러! 너 나한테 왜 그래? 어, 되게 뭔가 마려운 느낌으로. <laughs> 트로트는, 트로트 잘하시는 분들 보면 막, 그네! 막, 뭐 되게 뭔가 쪼았다 놨다 들었다 놨다 뭔가 오르락 내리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, 나는 못해, 나.
이 흥을 끌어올리려면은 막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나 그 생각도 했어요. 내가 술을 먹어볼까.
트로트 무대들이나 이런 걸 좀 많이 보면서 아, 이렇게 즐기는구나 정도만 보고 나면은 네가 뭐 네 걸로 완전히 씹어 먹을 것 같은데.
네네네.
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으로 채워줘요. 따. 어. 오르락내리 이렇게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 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
어제는 다정
저는 원래 흥이 없는 사람인데요. 류세라만의 흥이 그 무대에 잘 묻어날 수 있도록 해봐야죠.
떠, 떠나 떠나
두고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아, 어떡해.
안 올라가요.
아. 속에 아. 아니 아니 여기 공기가 안 내려가서.
세라는 근데 이상하게 우리 평가는 되게 좋았는데
응.
음.
자신은 되게 자신 없어 있었어 우리 그때.
그러게. 아, 그 세라가 아직까지도 그 깨지 못한 그 벽이 있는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.
자신감 있게 아, 이 친구가 나왔는데
네, 이 친구도 좀 아, 그래서 좀 자존감이 좀 확 높아졌으면 좋겠다.
빨리 보고 싶다. 빨리 보자.
진짜.
빨리 보자.
세라 씨 들어오세요.
세라 세라 세라. 세라 자신감 있게.
아! 아! 오. 기타 기타 솔로가 있어?
준비됐어?
오르락내리락해
아.
자꾸만 오빠 때문에
잘한다. 잘한다. 잘한다.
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맘대로 들어왔다 그 멋대로 떠나.
어?
찍는다.
아! 아! 아!
아니 언니 진짜 즐거울 때 나오는 표정이야.
진짜.
아 좋아, 아이 좋아, 좋다. 어떡해.
날 왜 이렇게 보니 그 미소 대체 뭐니 설레는 눈빛으로 자꾸 내 맘 훔쳐. 하지만 왜 그런지 늘 스쳐가는 손길 뭐 때문에 이렇게 날 내버려두는지. 술에 취했어 또 너에 취했어 내일은 잊은 채로 그대 품에 안겨 집에 안 갈래. 왜 자꾸 보내 날 지켜준다는 말 이젠 하지마. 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멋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
난 솔직히 감히 얘기하자면 이 노래랑 가장 잘 어울려.
어.
나는 내가 내가 봤을 때
세라 언니의 흥이 뭔가 들리지.
이, 어, 이 이런 분위기랑 이런 게 난 너무 지금 세라 언니랑 잘 어울려.
더 이상 못 참겠어. 오늘은 말하겠어. 이렇게 흔들리게 가만둘 순 없어. 바람이 자꾸 불어 더 세게 나를 잡아. 잠시도 나를 홀로 내버려두지 마. 술에 취했어 또 너에 취했어.
오! 섹시! 고홍미.
품에 안겨 집에 안 갈래. 왜 자꾸 보내 날 지켜준다는 말 이젠 하지마. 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맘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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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
나 세라 언니 저 표정이 너무 좋아.
아, 좋아. 와,
오르락내리락.
아 진짜. 와.
잘했어.
아 근데 왜 이렇게 뭉클하냐? 아 미치겠다.
어, 약간 와 하는 소리 들었어.
세라 언니가 오늘 무대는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즐겼기 때문에 보는 내내 그냥 제가 행복했어요. 언니가 행복한데 제가 행복했고 되게 잘 어울렸어요. 그리고
내려줘.
내려줘. 내려줘.
수고했어요. 고생했어요. 미안해요. 예, 예.
야, 뭐 흥이 없어? 흥이 없다고? 한다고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계산된 거 아니겠어요? 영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너 못됐어. 너 못됐어. 나쁜 아이야.
그래.
마음을 오르락내리락.
어, 마음을 그냥 오르락내리락하게 하고 말이야. 아무튼 보컬은 진짜 최고네요.
아, 진짜. 아.
어, 깜짝 놀랐네. 진짜 verse 부분을 그렇게 약간 재즈하게 막 이렇게 소화를 하는데 그 세라가 박자를 아예 무시해 버렸어 지금.
아.
음, 그게 약간 세라 호흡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.
오르락내리락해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
그러다가 갑자기 약간 술이 이제 너무 취한 거야.
더 이상 못 참겠어.
그래가지고 못 참겠어. 그래가지고 이제 흥을 발산하고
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멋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
신나는 면에서는 나는 이, 최고였다.
어, 정말.
세라 무대를 보면서 다른 사람 노래를 다 잊었어. 네 맘대로 불렀어.
가지고 논 거죠.
그렇지.
네.
노래 끌려다니지 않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정말 표현을 다 했다고 봐. 진짜 오늘 머리 아플 것 같아.
와. 참고로 얘기하자면 <laughs> 아 진짜 그 그동안 그 세라한테는 사실 그 보컬적으로나 또 이제 무대적으로나 또 끼적인 부분이나 또 자신감 부분에서 조금 조금씩의 question이 있었어요. 물음표가 있었는데 오늘 무대야말로 그걸 다 느낌표로 바꾼 예, 그런 무대가 아니, 아니었나. 역대 최고의 무대였습니다. 그 세라의 무대 중에. 예.
나는 노래를
나는 무엇보다 지금까지 솔직히 세라 그러면 우는 모습이 익숙했잖아. 근데 지금 다 잊혀지고 저걸로 바뀌었어 이제. 나 그게 너무 좋고 진짜 웃는 모습을 본 것 같아서
우리한테 너무나 큰 의미와 기쁨을 준 무대였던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진짜 우리도 너무 고맙다.
세라야, 진짜. 아.
음.
사랑합니다.
고마워.
수고했어.
어.
수고하셨어요. 네.